안녕하세요 여러분, 도헌헌입니다. 마블 라이벌즈가 출시되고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캐릭터별 간단한 소개 영상이 하나씩 올라갈 예정이니 제 영상을 보시고 어떤 영웅을 플레이할지 미리 생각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소개드릴 캐릭터는 퍼니셔입니다. 난이도는 별 1개, 포지션은 duelist입니다. 체력은 275, 이동속도는 초당 6m입니다. Passive 한 번이라도 시야에 들어온 적은 벽이나 엄폐물 뒤로 숨어도 3초 동안 실루엣이 표시됩니다. 평타, 퍼니셔는 총을 2개 가지고 다닙니다. 1번 Adjudication! 무반동에 가까운 라이플로 발당 18 데미지, 총 30발을 발사합니다.
Bad choices have bad consequences.
2번 Deliverance shotgun이고 10 데미지에 탄환이 14개 발사됩니다. 총 8발 장전합니다. 우클릭 Scourge Grenade! 전방으로 연막탄을 던지며 본인은 뒤로 살짝 물러납니다. 데미지 45, cool time은 8초입니다. Shift 원하는 위치로 짚라인을 설치합니다. 최대 35m 거리까지 설치할 수 있으며 본인만 영구적으로 이용 가능합니다. Cool time은 20초입니다. 2.
Heavy weapons, I'm in love.
1인용 turret에 탑승합니다. 데미지는 발당 12, 탄창은 200, 전방에서 들어오는 데미지는 turret이 막아주며 turret의 체력은 600입니다. 후방에 들어오는 데미지는 캐릭터가 받습니다. Cool time 20초입니다. 대망의 궁극기 Final Judgment!
Judge, jury, executioner!
슈트를 강화해 Gatling gun과 자동 유도 미사일을 장착합니다. Gatling gun은 데미지가 발당 8이며 초당 33발을 발사합니다. 탄창은 무한입니다. 자동 유도 미사일은 데미지가 50이며 한 번에 8발씩 발사하며 한 사람당 3발씩 맞습니다.
Blaze of glory.
궁극기 게이지는 3400입니다. Team-up skill 로켓 라쿤이 설치해놓은 장치 안에서 탄창은 무한이 되고 총기 발사 속도가 67% 증가합니다. 퍼니셔는 매우 낮은 난이도와 강한 화력으로 적들을 밀어내기 좋습니다. 반동이 거의 없는 평타, 이동이 용이한 짚라인, 바스티온급 turret 모드는 적을 손쉽게 제거할 수 있게 만들어줍니다. 다만 궁극기 사용 중 이동속도 저하, turret 설치 시 위치가 고정되므로 돌아오는 적에게 쉽게 제거될 수 있어 위치 선정이 중요합니다. 이제 실제로 플레이하는 걸 한번 보시죠.
You have to stop them from securing the mission area.
Anything that increases my firepower, I like.
중간에 고지대 갈 수 있게 막아두고
Heavy weapons, I'm in love.
그냥 초반부터 바로 지져버리죠. 저기 그냥 아예 못 들어오게, 그죠? 베놈 어차피 지금 다 초보자들이라 이거에 대처를 못할 겁니다. 베놈 바로 잡았죠. 총알 다 썼고 기다리고,
My kind of road.
어차피 거의 반동 없는 총이기 때문에 퍼니셔 어렵지 않아요, 그죠?
Bump of the road.
제가 사실 FPS를 많이 한 사람이 아니라 aim이 그렇게 좋지 않다는 점 양해해 주시고 참고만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게임 플레이를. 자, 만약에 탱커가 들어온다? 자, 헤드 계속 맞춰주시고, 여기도 이제 moving을 잘 안 치네요, 확실히.
Heavy weapons, I'm in love.
자, 전방으로 들어오는 사람들은 다 제 총알 맞는 겁니다.
Get ready. Here come the bad guys.
전방 바스티온 이거 어떻게 막을 건데? 못 막지. 막아봐. 이것도 막아봐.
You made your last mistake.
Double kill 나왔고요. 어렵지 않죠? 퍼니셔? 아직 연막탄은 쓰지도 않았습니다. Shotgun도 아직 안 썼죠?
I'm good to go.
장전 한번 하고. 진짜 난이도 별 한 개답게
Enough thanks for the target practice.
어렵지 않아요.
More.
오, 죽는 줄 알았습니다. 뒤에서 포탑 깔고 다시 한번 뒤에서 후방 지원 사격 야무지게 넣어드리겠습니다. 알아서들 앞에서 싸워보세요.
I am ready to put on a show!
자, 베놈 보너스 체력. 아, 막았네요.
Everybody needs a hand. A boom of light!
최대한 헤드라인에다 쏴보도록 노력은 해보겠습니다만 제가 FPS를 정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그렇게 잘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Namor's got some extra help.
네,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덕분에 총알 속도 겁나 빨라져서 지금 거의 이거 뭐 그 여우길인데요?
You're my kind of looks like bullets break your magic.
키리코?
Ew! What are those things, Namor? They got behind you!
실바다 도망은 치는데, 오, 베놈 안돼, 베놈 안돼, 베놈 안돼, 베놈 안돼, 베놈 안돼. 아, 으, 살았다. 올라가서 heal 줄 때 얌전히 받고. 베놈이 앞에서 계속 맞아줘요, 저희한테. 저희가 고맙죠. 자, 이제 슬슬 맨 뒤에서 다시 포탑 깔고 앞에 총알 깔아주면 적들이 들어올 일은 없을 겁니다. 들어올 수 없을 겁니다.
Thanks for the target practice, Namor.
안됩니다. 오지 마세요. 들어올 수가 없어. 저기 슬슬 피가 많은 캐릭터들 들고 오고 있어서
So
샷건으로 근접한 탱커들은 마무리해주고, 당연히 원거리는?
I am ready to put on a show!
또 퍼니셔는 벽 뒤에 숨은 적들이 한 3초 정도 실루엣이 보이기 때문에 딸피 처리하기도 어렵지 않아요. 거의 뭐 유사 map hack이죠.
Only 60 seconds left.
이러다 적들 들어올 때 궁극기로 막을 건데 이건 뭐 연습 경기니까 슬슬 한번 해볼까요?
I'm good to go. Heavy weapons.
일단 2로 한번 전방 한 번만 막아주고요. 자, 토르랑 다 들어오고 있는데,
We are undefeatable!
오, 이럴 때 지금 켜야겠다, 그죠? 막아봐! 이것도 막아봐.
Down to 30 seconds.
이거 막아봐! 지금 다들 꽁무니를 빼고 있죠? 자, 세라핌의 쉴드로 막아낸 것 같은데 닥스가 겨우 그래도 안됩니다. 아, 죽었다. 아이고 아까워라. 경기가 생각보다 길어질 수도.
You need to stop that vehicle in its tracks.
오호, 좋습니다. 적들이 뭔가 본인들한테 유리하게 조합을 바꾼 것 같아요. 들어오면 샷건입니다.
Better stop that vehicle!
Nice little boost. Firepower.
아, 여기가 리스폰 지역. 어어어, 조심 조심. 저길 막을 이유는 없죠, 우리가. 못 막아, 못 막아. 여기 꼈네, 살짝. 빨리 가서 딜 같이 넣어줘야죠.
Smoke screen.
스모크 스크린을 써도 같은 퍼니셔한테는 보인다는 거.
Good to go. Heavy weapons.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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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딜을 좀. 아, 오케이. 스톰 오케이.
I am ready to put on a show!
스톰 궁이라도 빨리 끄는 게 어디야, 그래도.
Judge!
There's still a chance to stop them!
Jury! Executioner! Bogies incoming.
페니 파커 처치.
Blaze of glory.
뒤에 숨어있는 닥스.
We are undefeatable!
멘티스. 피가 없어요. 근데 뒤에 여기 아까 heal pack 있는 거 봤죠?
Better stop that vehicle!
Stop. Out of the...
인접한 적은 샷건으로 처리.
By the eye of Agamotto! Go down every day.
닥스도
Smoke screen!
Rest easy now.
정리시켜주고 처치했습니다.
Down to 30 seconds!
샷건으로 전환. 멘티스 뒤에 안 보면 샷건 맞고 죽어요. 잠깐만! 조금 위험, 조금 위험. Shotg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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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otgun. Map 제대로 안 보면 shotgun 맞고 죽습니다.
I'm hunkering down.
퍼니셔 마구잡이로 진입한 거.
You'll have to keep fighting until we have a winner!
일단 저는 정면.
I am ready to put on a show!
You made your last mistake.
인접한 적은 다 shotgun으로 마무리해주면 perfect. 된 거 아닌가요? 아직 누구 있나요? 그렇지. 오, 퍼니셔는 정말 어렵지 않네요. 이겼습니다. 아, MVP까지. 아, 이거 또 안 줘도 되는데 뭐 한번 봐야겠죠? 내 하이라이트인데 내가 안 보고 넘어갈 수가 없어, 그죠? 근데 진짜 난이도가 별 한 개라 진짜 쉽네요. 저는 FPS 초짜입니다. 저는 오버워치도 뭐 잘하는 사람이 아니었기 때문에. 아, 따봉 많이 주셨어. 감사합니다. 하이라이트 한번 볼까요? 어디서 하이라이트였을까? 뭐 사람들 많이 죽이긴 했는데. 아, 초반에 처음 있었을 때 그냥 앞에다 총을 갈겨만 줘도 적들이 제가 둘 잡았네요. 가서 뭐 한 명 더 잡았나요? 그것도 아니야. <laughs> 이게 어떻게 최고의 플레이지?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다들 즐거운 마블 라이벌즈 하시길 바라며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유익한 영상과 함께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The lights gripping tightly, trapping all those fighting souls, but yet across the world I see you stand.
감사합니다.